타읽남입니다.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 오후 두 시 이십오 분이고요. 두말하지 않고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까고 시작할게요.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십일월 사일 진입했던 솔라코인 정보방과 영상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잡아드렸고요. 오늘 아침 대폭등 쏘면서 사십 퍼센트 이상 엄청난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 수익은 이제 시작이니까 집중하세요. 위쪽의 날짜 잘 보세요. 십일월 육일 바로 어제였는데요. 솔라는 십이 퍼센트, 주피터는 팔 퍼센트, 니어 프로토콜 팔 퍼센트, 주피터 이 차 목표가 도달하며 십삼 퍼센트 수익, 에이브는 십 퍼센트 수익, 그리고 오늘 아침 여덟 시경 에이브 니어 프로토콜도 이 차 목표가 도달하며 각각 십오 퍼센트, 십사 퍼센트 수익, 솔라는 관점대로 단기 폭등 쏘면서 이십오 퍼센트 수익, 마지막 솔라나는 무려 삼십 퍼센트 수익, 이뮤터블엑스 팔 퍼센트 수익. 자, 여기까지 쌀쌀한 날 따뜻하시라고 두둑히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딱 이틀 전에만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예, 전부 챙겨갈 수 있는 수익들인 겁니다. 예, 이렇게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를 통해서 누구든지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한데요. 이번 주 주말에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급등 수익까지 챙겨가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입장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주말을 대비한 오늘의 급등 종목은 바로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입니다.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항상 영상보다 빠르게 실시간 매수 들어갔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최근 타점 잡아드린 솔라, 마스크 네트워크, 아크 등을 뛰어넘을 단기 대폭등 가능성 아주 높은 코인이니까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우선 오늘의 스테이터스는 일봉 차트로 볼 거고요. 현재 미리 그어드린 바로 여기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과 아래쪽 대각선 추세선 사이에서 꾸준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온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전형적인 상승형 삼각수렴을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수렴의 고유 특징으로는 수렴의 안쪽에서 지금의 스테이터스와 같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수렴의 끝에서 아주 높은 확률로 단기 폭등이 나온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스테이터스가 딱 그런 상황이죠. 심지어 수렴의 안쪽에서 상승이 나올 때 꾸준하게 위쪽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나왔다는 것 또한 앞으로의 상승 단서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지난 칠월경부터 매물대 위쪽으로 꾸준한 윗꼬리를 달아주었으며 시월경에는 캔들의 몸통이 위쪽으로 돌파까지 해주는 모습이 나왔었습니다. 그만큼 현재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은 위쪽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기 직전이라는 것을 차트를 통해 알 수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캔들 아래쪽 이평선들 또한 고르게 정배열되며 단기 이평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준 아주 기가 막힌 타점인 겁니다. 빼놓고 볼 수 없는 거래량의 경우에도 시월 말 발생된 차익 실현 물량을 제외하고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많이 축적된 상황인데요. 만약 세력들이 이렇게 축적된 물량을 시월 말에 다 털어냈을 경우에는 매도 거래량이 매수 거래량보다 월등히 높았겠죠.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은 단기간 내에 위쪽 매물대 돌파는 시간 문제이며 매물대 돌파 성공 시에는 뚜렷한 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오십 원까지의 단기 수익을 노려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되게 되면 작년 시월과 같이 오십 원 매물대를 넘어 육십오 원 부근까지의 역사적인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라는 겁니다. 매순간 이렇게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하락장 조정장에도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 직접 투명하게 증명해드렸는데요. 이렇게 급등 나올 코인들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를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번 주 주말 급등 수익들까지 싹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급등 수익 잘 챙겨가시고 다음 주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타읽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